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원일아 안녕. 원일이가 좋아하는 곰돌이 인형이랑 엄마야. 양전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한대. 우리 원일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씨앗이 자라나길 기도할게. 여름 성경학교에서 신나게 놀고 많은 거 배워오자. 사랑하고 축복해. 안녕.
지유라, 서유라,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어, 이번 여름도 건강하고 씩씩하고 바르고 행복하게 잘 지내보자. 안녕!
사랑하는 아들 의강이 안녕. 유튜브에서는 이제 마지막 여름성경학교네. 의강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사 주 동안 많은 체험하며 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래요. 지금처럼 말씀 안에서 미돈도 쑥쑥, 키도 쑥쑥 건강하게 자라길 엄마가 기도하며 응원할게. 사랑해.
이솔아, 우리 이솔이가 완주에서의 생활을 잘 적응하고 유치원에도 잘 다녀서 엄마가 엄청 고마워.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이솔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꼭 느낄 수 있기를 기도하고, 음, 이솔이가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누리고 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 음, 이솔이의 앞날을 축복하고 사랑해. 이온아, 이온이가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엄마가 참 고마워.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이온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느끼길 기도할게. 이온이의, 이온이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으로 함께하길 기도하고 이온이의 앞날을 응원하고 축복해. 사랑해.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 사랑해요.